네, 안녕하세요. 해리포터 챌린지 가족 여러분. 저는 스텔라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좋은 아침 시작하셨죠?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 같이 복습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어, 첫 번째, 숨을 쉬다 라는 표현이 있었는데요. 어, breathe 말고 쓸 수 있는 그 동사구가 기억나실까요? 네, take a breath. 네, take a breath, 그다음 breathe 발음 설명 드렸었죠? 자, 그 다음 어, 억지로 웃음을 지어 보이다. 그의 얼굴을 강제로 그 미소로 밀어넣다. 강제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동사 force 써서 네, force his face. 여기서 his는 Dursley, Dursley였죠. Force his face into smile. 네, force his face into smile. 네, 그 얼굴을 강제로 웃음 지어 보이다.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어, 두들리가 아빠를 그 smelting stick으로 때렸죠. W로 시작한 동사 있었어요. 때리다. Whack. 기억나실까요? W H A C K. 네, whack. Whack his father. 이 표현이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막 가슴이 쿵쾅쿵쾅쿵쾅 뛰는 거예요. 이럴 때 동사를 뭘 썼을까요? 음, 네, hammer. 기억나시죠? 네, hammer. 동사로 쓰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발을 질질 끌면서, 그러니까는 편지를 자기가 받으려고 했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니까 해리가 어, 부엌에 가서 차 한 잔 끓여와 이러니까 힘없이 발을 질질 끌면서 터덜터덜 갔었죠. 네, shuffle, shuffle이라는 동사, whack, hammer, shuffle 이런 생소할 수 있는 동사들 한번 같이 기억해 봤어요. 그럼 오늘도 네, 새 페이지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제 제가 블로그에 단어장 그리고 단어 퀴즈 챕터 투죠. 네, 챕터 투 단어장 단어 퀴즈 올려드렸어요. 어, 블로그에 가셔서 해리포터 시리즈 폴더를 클릭하시면 어, 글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편하신 버전 피디에프랑 한글 버전 둘 중에 편하신 걸로 골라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작할까요? 자, 페이지 사십. 어, 어제 부분에서 조금 더 기억을 연결을 시켜보면 어제 어떻게 끝났죠? 어, 편지를 자기도 읽고 싶다고 하는데 삼촌이 어떻게 했어요? 그 조각조각 해리의 눈앞에서 before his eyes 기억나시죠? 네, 눈앞에서 면전에서 조각조각 찢어버렸죠. 네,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을까요? Uncle Vernon didn't go to work that day. 이제 회사도 안 가는 거예요. 위기의식을 느꼈어요, 지금. 어, 제가 자꾸 삼촌 숙모라고 습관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가만 생각해보면 지금 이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모부죠. 네, 이모부고, Aunt Petunia는 우리가 뭐 aunt 하면은 숙모, 숙모 이렇게 편하게 얘기했는데, 그는 그 버릇처럼 얘기했는데, 생각해보면 이모죠. 네, 이모, 이모부. 오늘부터 제가 이 명칭을 잘 정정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모부가 어, 회사를 안 간 거예요. 네. He stayed at home, 집에 있으면서 and nailed up the mail slot. 자, nail up, nail up. 우리가 이제 아, 어, 아까 제가 퀴즈에서 드렸듯이 hammer 이런 거 뭐 망치로만 알고 계시겠지만 어, 콩닥콩닥 막 방망이질하다, 네, 이렇게 뛰는, 가슴이 뛰는 거를 동사로도 쓰죠. nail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못, 못이라고만 알고 있는 거를 동사를 쓰면은 그 명사의 의미 그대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못 박다, 단단하게 못 박다, 확실히 그거야, 이렇게 못 박아두다. 우리도 그 동사로 우리말로도 쓰잖아요. 내가 확실히 못 박아뒀어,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영어로도 마찬가지예요. Nailed up. 그러니까 훨씬 더 구체적인 동사를 쓰면서 의미가 더 강조되고 더 잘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nailed up. 말 그대로 이거는 지금 못질을 하는 거예요. The mail slot. <laughs> 우편함을 어, 그냥 막아버리는 거죠. 예. 그 다음 C. He explained to Aunt Petunia. 자, 어, 이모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through a mouthful of nails. 자, mouthful 하면 입안 가득 찼을 때 그 형용사를 mouthful 쓰는데요. 입안 가득 지금 뭐가 들어있죠? 아, 그 상상을 해보시면 입에다가 못을 물고 하나씩 꺼내서 지금 박는 거죠. 그러니까 입안 가득 <laughs> 못을 문 채로 see, 봐봐, 자, 잘 봐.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if they can't deliver them, 자, 걔네가 배달을 할 수 없으면 deliver 지금 이탈릭체로 강조에 쓰였고요. They will just give up. 아마 포기할 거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아예 우편함을 어, 이제 막아버리겠다. 이제 이거죠. 원, 원천 봉쇄하겠다. 지금 이거죠. I'm not sure that will work, Vernon. 그러니까 페투니아가 아, 그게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work는 뭐 효과가 있다, 뭐 그럴 때 쓰는 work 동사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음, 이 방법이 먹힐지 모르겠어요. 했더니 뭐라고 했죠? Oh, these people's minds. 자, 여러분들 mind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mind는 네, 마음이 아니라 머리라고 말씀드렸죠. 어, 얘네들의 생각은, 네, 이 사람들 생각은 work in strange ways. 좀 이상하게 작동을 해. 그러니까 얘네 지금 생각은 조금 특이해. 이거죠. Petunia. You're not like, uh, they are not like you and me. 걔네는 당신과 나 같지가 않아. Said Uncle Vernon. 네, 지금 뭔가 이상하다는 거를 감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특이하다, 다르다, 우리랑 달라, 다른 사람들이야. 얘네는 지금 생각 자체가 다른 사람들이야. 이렇게 얘기했죠. 뭐 하면서, 자, 여기 보시면 앞에서 콤마로 해서 문장이 아직 안 끝났음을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한 문장이 너무 길어서 뒤로 넘긴 거고요. Said Uncle Vernon. 자, 뭐 하면서 trying to knock in a nail with a piece of fruitcake Aunt Petunia had just brought him. 자, trying to knock in a nail 하면은 knock 하는 거는 그, 그 박아 넣다, in a nail. 그래서 그 뭐죠? 못을 지금 박아 넣는 거예요. Knock in a nail. 자, with a piece of fruit cake. 자, fruit cake는 말 그대로 얘네 그 과일 케이크 있잖아요. 그건데 어, 그거를 지금 어떻게 한 걸까요? 음, 거기에 이렇게 페투니아가 이거 좀 먹으면서 하라고 이제 가지고 왔는데 그거를 조금 떼서 네, 같이 못을 박아 넣었나 봐요. 여기가 조금 특이하죠. 네, 그 fruit cake를, 과일 케이크를, fruit cake는 뭐 아무리 찾아봐도 다른 뜻으로 쓰이는 거는 없거든요. 과일 케이크인데 그 과일 케이크를 뭘까요? 네, 조금씩 해가지고 거기다 같이 이제 박아 넣은 거죠. <laughs> 네, 무슨 의도였는지는 참 여기서 그죠? 네, 케이크를 같이 못 박아 넣었습니다. 자, on Friday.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금요일, 토요일 풍경, 일요일 풍경 이렇게 이제 지나가는데요. 어, 거의 지금 이모부가 전쟁을 선포했죠. 어, 이 사람들이 아예 편지를 못 보내도록 하겠다. 근데 금요일의 계획은 뭐였을까요? 네, 금요일에는 뭐 하려고 했을까요? 그런데 어떻게 됐냐면 no less than twelve letters arrived for, arrived for Harry. 자, no less than 하면은 같이 그냥 세트로 기억하셔야 돼요. 자그마치, 뭐 무려 이런 말이에요. 그 무려 열두 통이나 해리 앞으로 편지가 왔대요. <laughs> 네, 지금 mail slot을 어떻게 했죠? 음, 닫아버렸는데도 열두 통이 나왔어요. 이 열두 통이 어떻게 들어왔을까요? As they couldn't go through the mail slot. 그렇죠. 뭐뭐 했기 때문에 as는 이제 그렇게 쓴 거죠. Go through는 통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딜 통과할 수 없었죠? Mail slot을 통과할 수 없어서 they had been pushed under the door. <laughs> 문틈 이제 밑으로 밀어 넣거나, 자, 어떻게 했을까요? 그 다음에는 어, 이 뒤에 지금 through가 나오는데 이 go through는 제가 왜 어, 여기 밑줄을 해놨냐면 go through, 음, through 이렇게 계속 지금 반복이 됩니다. 한번 보실게요. 어, slotted through. 자, slotted through, slot 하면은 가느다란 구멍에 이렇게 끼워 넣는 거예요. Slotted through the sides. Sides는 그는 밑에 문틈으로도 넣지만 이게 문 옆에 이렇게 어, 좁은 틈 있잖아요. 거기로도 끼워 넣고, and a few even forced. 그리고 몇몇의 편지는 even forced through. 자, force는 아까도 우리가 복습하면서 했지만 강제로 어떻게 막 안 되는 거를 막 억지로 하는 그런 거예요. Forced through the small window. 작은 창문으로 어떻게 막 꾸겨 넣는, 끼워 넣는 거예요. In the downstairs bathroom. <laughs> 네, 아래층에 있는 화장실 창문. 네, 화장실에 그 조그만 창문으로도 막 문틈으로도 끼워 넣고 여기저기 그 틈이란 틈은 지금 다 이용해서 보세요. Go through, slot it through, slot through, force through. 그러니까는 다 전부 끼워 넣다인데 뭐예요? 계속 다른 동사를 쓰면서 네, 얘기를 했죠. Go through, slot through, force through. <laughs> 그렇게 해서 지금 열두 통의 편지가 mail slot이 없으니까 막 여기저기서 날아들고 있어요. Uncle Vernon stayed at home again. <laughs> 그러니까 뭐죠? 어떻게 됐어요? 아, 오늘도 못 가겠다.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자, after burning all the letters, 그렇게 해서 문틈으로 막 끼워 들어와진 그 모든 편지를 태우고 난 다음에 태워버렸네요. 그냥 찢는 것도 모자라서 다 태워버렸어요. He got out a hammer. 자, 여기서 이번에는 정말 명사로 망치라고 쓰였죠. 어, 망치와 못을 and nails 꺼내서요. And boarded up the cracks around the front and back doors so no one could go out. 자, 어떻게 했을까요? 어, front door, 그러니까 앞에 문하고 뒷문, back door를 어떻게 해버린 거예요? Board up 한 거예요. Board up 하면 문이나 뭐 창문 같은 거를 판자로 막다 이런 뜻입니다. Board it up. The cracks. 자, cracks는 그런 틈이죠. 틈. Around. 그 틈 주변을 다 이제 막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갈 수가 없도록 막아버린 거예요. <laughs> 네. 정말 지금 이제 특단의 조치를 취한 거죠. 회사도 안 가고. <laughs> 네. 자, he hummed. 자, 그런데 또 흥얼흥얼 거려요. Humming 우리 한다 하잖아요. 그래서 hum 하는 거는 흥얼흥얼 좀 이, 이 콧소리로 이제 하는 건데, tiptoe through the tulips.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어, 따옴표가 돼 있죠. Tiptoe through the tulips는 그 노래예요. 네, 노래, 노래 제목인데요. Tiptoe Through the Tulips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이 노래를 찾아서 들어보세요. 좀 특이하고 재미있는 노래인데, 네, 아무튼 이 노래를 지금 허밍으로 부르면서 as he worked, 네, 일을 하면서 허밍으로 음, 여기 부르고 and jumped at small noises. 자, jump at 하는 거는 jump 하면은 어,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뭐 받아들이다, 뭐 붙잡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어, 받아들인다는 건 small noises. 그러니까 이런 작은 소음들, 뭐 못질하고 자기 뭐 그런 것들 하면서 그런 나는 소음들 있잖아요. 그런 소음들을 그냥 음, 받아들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 어, 그렇게 뒀다. 그런 소리가 나도록 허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노래도 부르고 못질도 하고 그런 소음들을 음, 자기가 jump at, 붙잡았다, 받아들였다. 그런 소리가 나도 괜찮게 그냥 받아들인 거죠. 여기 이 부분 이해가 되시겠죠? Jump at. 네. On Saturday. 이게 이제 금요일의 풍경이었어요. 자, 그러면 토요일엔 어떻게 했을까요? Things began to get out of hand. 자, get out of hand 하면은 여러분들 우리말로도 씁니다. 손을 쓸 수가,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어요. 손을 쓸 수가 없다는 게 뭐죠? 할 수 있는 게 없다, 감당할 수가 없다. 영어로도 똑같, 똑같아요. 그러니까 손을 벗어났다 이렇게 얘기하죠. 음, 내 손을 벗어났어. 이 말 우리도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Get out of hand. Out of 하면 전치사 자체가 항상 바깥에, 바깥쪽 이거를 의미하는 전치사죠. 그래서 things, 일들이 began to get out of hand. 일들이 감당할 수 없게 됐다. 토요일에는. 왜 그랬을까요? 자, 금요일에 열두 통이 왔는데요. 토요일에는 몇 통이 왔는지 아세요? <laughs> twenty-four letters. 무슨 규칙이라도 있을까요? 토요일에 twenty-four letters. 스물네 통 to Harry, 해리 앞으로.
Found their way. 자, found their way는 지금 명사, 주어가 누구냐면 스물네 통의 편지죠. 스물네 통의, 해리 앞으로 온 스물네 통의 편지가 자신들의 길을 찾았다. 무슨 말일까요? 네, into the house. 이 집으로 올 수 있는 자신들의 길을 찾았다. 그러니까 <laughs> 네, 어떻게 어떻게든 들어왔다 이 말이에요. Find their way. 주어를 letters로 써서 found their way, 길을 찾았다 이렇게 말한 표현 재밌죠. 스물네 통 어떻게 쓸까요? 자, rolled up. 얘네들이 근데 어떻게 들어왔는지 좀 설명을 하는데요. Rolled up. 똘똘똘 말려서요. And hidden. 숨겨져서요. 어디요? Inside each of the two dozen eggs. 자, dozen 하면은 여러분들 계란 열두 개 들은 거 그 아시죠? 열두 개짜리 두 개. 열두 개 들은 거 두 개의 계란에 각각에 숨겨져서요. <laughs> 그러니까 계란 열, 스물네 통이라고 했잖아요. 열두 개, 열두 개 다 각각 숨겨져서 rolled up, 말려서 숨겨져서 들어온 거예요. That their very confused milkman had handed Aunt Petunia through the living room window. <laughs> 시킨 적이 없는데 그 우유 배달원이 had handed, 건네준 거죠. 뭔가 very confused라는 거는 뭐 혼란스러운 confused가 이거지만 좀 수상하고 좀 그런 사람인 거예요. 수상한 그 우유 배달원이 페투니아 이모한테 어딜 통해서 준 거죠? Through the living room window. <laughs> 거실 창문을 통해서 저기 계란이 있다고 이렇게 딱 준 거예요. 그런데 계란인 줄 알았는데 거기에 지금 편지가 다 꼭꼭 숨어 있었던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도저히 어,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겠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Get out of hand. 맞죠? While Uncle Vernon made furious telephone calls. 자, 뭐뭐 하는 동안, 자, 이모부가 furious telephone calls니까 뭐 전화해서 엄청 화를 낸 거겠죠. 어디에다가? To the post office, 우체국과 and the dairy. Dairy 하면은 여러분들, 어, dairy product 하면은 유제품이죠. The dairy 여기서는 우유 회사를 말해요. 그 유제품 회사, 회사에 전화한 거예요. 계란에 배달돼 왔으니까요. Trying to someone to complain to. 네. 뭐 한 거죠? 어, 누구한테 그, 그 complain 할 사람, 그러니까 막 불만을 늘어놓을 사람을 찾으면서 막 화를 내면서 전화를 할 동안 페투니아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모는 shredded. 자, 갈갈이 자르는 거예요. Shred. Shred 하는 건요. Shredded the letters. 그런데 이모가 직접 손으로 자른 게 아니라 in her food processor. Food processor 하면은 갈거나 뭐 찢거나 빻거나 할 때 쓰는 그런 만능 조리 기구라고 불리는 그런 게 있어요. 거기에다가 넣어버린 거예요. 거기다 <laughs> 넣어서 다 막 갈갈이 잘라버린 거죠. 그 증거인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who on earth wants to talk to you badly?
Uh, Dudley asked Harry in amazement. 자, 도대체 이렇게까지 하면서 누가 너랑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건데? Who on earth? On earth 기억나시죠? 네. Who in the world? Who on earth? 도대체 누가? 네, 도대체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누가 그렇게 너랑 badly는 이렇게 몹시 극도로, 아니 이 정도로 너랑 얘기하고 싶은 건데? Dudley asked Harry 어떤 상태로? In amazement. 놀라서. 놀랄만도 하죠. 네. 막 자기네들 방법이 없으니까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편지가 날아드니까 두들리가 도대체 누가 너랑 그렇게 얘기하고 싶다는 거야? 이렇게 어, 놀라서 물은 거죠. 여기까지가 사십 페이지 내용이죠. 네, 그럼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